기라고 하는 것 치료의 실체를 추적해보겠습니다. 불침 씨는 다른 기치료사와는 달리 초능력의 예언까지 겸하고 있다고 합니다. 제작진이 방문했을 때는 마침 환자를 치료 중이어서 한동안 기다려야만 했습니다.
그러면 뭐
어렵게 시간을 낸 김 씨는 다른 어느 기치료사보다 자신의 능력이 탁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.
42년
자폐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식별을 막 처음에 이걸 갖다가 통닭에 걸렸어요. 지금 현재는 이걸 알죠, 그죠? 말버렸죠. 완전 지금 저분 같은 경우는 내한테 한 1년 가까이 봐요. 거의 얼마 만에 나신다 하면 거의 99%가 살 거라고 보면 돼요. 그 과거 네, 팩트면 돼요.
그러니까 한두 번에 이제 치료한다는 거예요.
그 어떤 피디님 어떤 국내에서 진짜 능력 있다 하거든. 저하고 일대로 딱 대화해주면 정확한 답이 그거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면 답이 정확하게 나올 겁니다. 물론 제가 사실 임상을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했고 그 지역에서 우리 많이 알려주죠. 부라는 개념 자체도 이게 자기의 마음을 그린 거 자기 마음이 얼마나 삽입이 되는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미 우리 집에 오는 환자분들은 양이한에서 안 되는 문제입니다.
실제로 불치병까지 치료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.
양이한에서 되면 양이한이 갈아갑니다. 왜냐? 이미 안 되는 분들의 저는 또 자부를 또 가집니다. 제가 또 많은 임상도 했고.
42하고는 얼마입니까 차이?
마침 사무실에서 김 씨로부터 암을 치료받았다는 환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
그리고 배꼽 위에까지 이렇게.
악성 위암으로 수술까지 받았다는 최 씨는 제작진에게 자발적으로 수술 자국을 보여줬습니다.
로드까지 이제 위암 수술하게 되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.
예, 예, 예,
그래 했었거든요. 그래 지금은 뭐 정상으로 다니지 말아도 많이 가면 8개월, 늦으면 1년.
예. 그래서 수술 시기가 좀 늦어서요.
예, 항암 치료를 하면은 좀 더 살 수도 있다. 영향이 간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예, 예.
어차피 끝나는 인생, 예, 뭐 항암 치료를 머리 빠지면 삶을 막 퇴원하자 이래갖고. 그래가지고 이제 항암 치료를 안 하고 여기 오니까 여기 김인강 계시는 분이 어차피 인생 포기했는 것 같으면은 길을 받아 치료를 한번 해보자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. 어차피 나는 끝났는 거고. 그래서 누가 가면 이스라엘 본적은 한번 해보라 해요. 그 이후로. 그러다가 갈 때마다
병원에서도 포기했다는 최 씨, 그는 기치료의 효과를 굳게 믿고 있는 듯합니다. 기치료 후 이제는 암이 완치됐는지 물어봤습니다.
그래서 검사하니까 지금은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.
깜짝 놀랐어요.
그럼 엄청나게 놀랐지, 저는 저로서는. 병원에서는 죽은 줄 알았는데, 항암 치료도 안 하고, 끝난 사람이 죽은 줄 알았어요.
예.
그러니까 가니까 이제 그 의사도 하더라고. 자기 말로는 운이 있는 사람, 또 뭐 행운이 있으면, 뭐 100명 중에 한 사람이 이럴 수 있다 하고.